뜻하지 않은 큰 행운을 만나면 부동산을 사라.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고 여러분들 인생에 큰 행운을 만난다면 네, 부동산을 먼저 사세요. 이유가 있습니다. 인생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부, 운에 있어서의 부동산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여러 가지 사례들 그리고 어떤 부동산을 사야 되는지를 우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되는 비극, 로또 일 등만 당첨되면요 불행의 씨앗입니다. 네, 일, 이십억 정도 뭐 당첨되는 것이 아니고 네, 큰 당첨금을 뭐 삼십억 이상 당첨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뭐 쇠고랑을 차거나 비극적 인생을 마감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것이 왜 그렇습니까? 네, 일생을 살면서 인생이죠. 하나의 인생이라는 이 사이클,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한 번에 몰아서 나오는 겁니다. 한 번에. 무엇이 몰아서 나옵니까? 네, 운이. 운이 한 번에 몰아서 나오는 게 뭐예요? 지금 이것이 바로 로또라든가 코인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절대로요. 운은, 운은 뭐라고 했습니까? 운은 절대로 어떻게 돼요? 연속적이지 않습니다. 연속적이지 않아요. 그런데 이 연속적이지 않는데 이 연속적이지 않죠. 중간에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운이 터지죠. 그런데 이 조그만한 아주 작은 운들이 모아져서 한 번에 들어오는 것이 무엇이다? 로또 당첨금 수령하는 거하고, 예, 지금 보시면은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코인, 코인 대박으로 해서 큰 돈을 버는 것입니다. 이게 평생을 살면서 한 번에 운이 들어온 거다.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운이 끝난 거예요. 앞으로 이 사람한테는 운이 더 이상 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불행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루나 관련해서 지금 사태가 좀 심각한데, 네, 지금 뭐 몇천억, 몇백억 지금 자산가들이 돈이 영 원에 수렴했다고 했죠. 네, 그래서 생을 마감했다. 그런데 지금 생을 마감한 사람도 있고 지금 뭐 큰 운을 받아서 로또라든가 코인, 돈을 번 사람 중에 두 분류가 나눠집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 부동산을 산 사람이 있고 부동산을 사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경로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운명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운명이. 이 부동산 때문에 운명이 완전히 달라져요. 자, 그것을 제가 아주 지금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천억대 한 명, 수백억대 자산가 두 명이 지금 여기 있으면 사천억대 한 명이고 수백억대 자산가 두 명이 루나로 청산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요일만 해도 뭐 이십이 명 정도 대략 추산되는 것이 아마 더 될 겁니다. 공식적으로는.
네, 그리고 지금 뭐 운명을 달리했고 사천억 재력가는 스물다섯 살 대원외고 외고 차석 졸업한 스탠포드 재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천억까지 어떻게 모았겠습니까? 운이 일생의 운들이 한 번에 다 왔다는 겁니다. 순식간에 한 번에 다 왔어요. 끝이에요. 이 운이. 끝입니다. 네, 어떻게 되겠습니까? 행운이 끝나고 나면은 불행이 이어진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음양오행이다. 사람의 운도 어떻습니까? 사이클을 계속 이렇게 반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어떤 사람의 사주를 보면은 평생을 불행하게 사는 사주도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가난하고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의 사주도 있는데 그 사람들도 세밀하게 보면은 이 사이클이 존재합니다. 항상 불행하지 않아요. 그런데 로또라든가 우리가 코인에 당첨된 사람들은 한 번에 이렇게 옵니다. 큰 산을 만든다고 했죠. 이 끝납니다. 운이 끝나요. 여기서. 단기간에 한 번 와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이 무엇입니까? 산을 만들면 안 된다고 했죠. 산. 인생에서 그리고 운명에서 산은 절대로 만들면 안 됩니다. 이것이 시세도 마찬가지죠. 주식 시세도 마찬가지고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끝나버립니다. 이거 완전히 끝나요. 완전히 끝나죠. 그 사람의 운도 이렇게 큰 산을 하나 만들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운이 없죠. 그러면은 불행해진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네, 지금 왜 작아지냐, 커지냐. 네. 그리고 지금 이 지금 피해자도 지금 루나도 이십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마포, 마포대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지금 뭐 난리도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비트코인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없어질 거예요. 저는 갑자기 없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포대교 여러분들 그냥 못 갑니다. 이거 예약 받아야 됩니다. 네, 예약 받는다 해도 한 며칠 걸릴 거예요. 죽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코인을 절대로 운을 믿지 말라고 했습니다. 코인은 투기일 뿐이고 도박이에요. 투기와 도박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무엇입니까? 운이죠, 운. 운 하나밖에 없습니다. 운은 절대로 연속적이지 않는다. 그런데 이런 운을 갖다고 운을 다시 원위치로 리셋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리셋. 네. 운이 좋았죠. 이 사람은 부를 얻었을 거예요. 뜻하지 않은 부를 얻었는데 이것을 처음으로 다시 리셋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이것이 바로 부동산이에요. 예, 이 돈을 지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 지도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서울 지도. 서울 지도는 뭐 북악산 위쪽으로는, 밑에는 무엇입니까? 위로는 북악산이라 보면은 밑으로 보면 무엇입니까? 대모산, 구룡산 이렇게 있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가장 좋은 땅이 무엇입니까? 이게, 예, 여기가 남산이에요, 남산. 자, 위로 보시면은 북악산은 무엇입니까? 이게 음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자, 여러분들 쉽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제가 이전 페이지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명당이란 게 있습니다. 명당.
자, 명당이 뭐죠? 명당이란 것은 양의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양의 기운. 여러분들이 혹시나 살면서 뜻하지 않는 행운을 만났다, 큰 돈을 벌었다 그러면은 왜 부동산을 사야 되는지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명당이 무엇입니까? 양의 기운이 굉장히 강한 곳입니다. 사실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명당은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명당이란 곳은 주로 무엇이 됩니까? 네, 이것은 네, 묘지로 씁니다. 묘지. 자, 묘지로 쓰거나 주로 무엇이죠? 네, 이거를 뭐 지금 절, 교회, 성당 이런 종교시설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명당의 자리는 사람이 살 수가 없, 없는 겁니다. 양의 기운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람이 살 수 있는 명당이 있어요. 사람이 살 수 있는 명당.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사람이 살 수 있는 명당하고 이런 지금 묘지나 뭐 교회, 절, 성당 이런 종교시설이 가질 수 있는 명당하고는 우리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 수 있는 명당은 또 두 가지로 나누죠. 자, 여기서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은 음택이라는 곳이 있고, 네, 양택이 있습니다. 양택. 자, 음택이 무엇입니까? 음택은 네, 이것은 산이죠. 산. 음택은 산입니다. 음의 기운이 강한 곳은 산이 지배하는 곳이고 양의 기운이 강한 곳을 양택이라는데 이것을 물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 물의 성질이 강하면은 양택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음택이 있는 곳, 양택이 있는 곳에 절묘하게 조화가 되는 곳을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배산임수라고 합니다. 배산임수. 그러면은 우리가 보시면은 산이 갖고 있는 음택의 기운이 강한 음택인 곳, 산의 기운이 강한 곳, 예, 이게 음의 기운이 강한 곳은 돈을 지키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물만 있는 곳, 네, 양택이라고 하는 곳은 물만 있는 곳, 양택, 양의 기운이 강하죠. 양의 기운만 강해서도 아닙니다. 그러나 가장 배산임수라는 이런 풍수지리에서 보면은 가장 입지가 안 좋은 곳은 뭡니까? 사람이 살 수 없는 곳, 가장 안 좋은 곳은 물도 없고 산도 없는 평지입니다. 이곳은 사람이 좋은 자리가 아니에요. 건강이라든가 재물이라든가 재운, 명예욕 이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배산임수를 굉장히 좋아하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로또라든가 우리가 큰 돈을 벌었다. 코인을 통해서 큰 돈을 벌었으면 배산임수에 땅을 사야 됩니다. 여기 땅을 사. 네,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고 했죠? 이게 운명이 희석이 됩니다. 희석. 리셋이 된다고 했죠. 리셋. 내 운명은 다시 리셋이 되고 다시 운, 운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돈을 번 사람들, 아니면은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또에 걸리거나 큰 돈을 번 사람들, 사업을 해서 큰 돈을 번 사람들은, 자, 여러분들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운이 없으면 큰 돈을 벌지 못합니다. 어디에 집을 삽니까? 마이애미에 집을 삽니다. 비치프론트 마이애미에 집을 사요. 그래서 마이애미가 가장 비쌉니다. 그 다음 어디에 삽니까? 샌프란시스코. 산과 바다가 있는, 바다가 보이는 샌프란시스코, 아니면은 맨하탄의 땅이나 부동산과 집을 삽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무슨 뭐 풍수지리를 알, 알겠습니까? 배산임수 몰라요. 근데 그렇게 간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가장 좋은 곳이 어디입니까? 네. 지금 대모산과 구룡산의 이것은 음, 양의 기운이, 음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배산임수가 어떻게 됩니까? 이 조그만 산들이 많습니다. 이 산들을 배우를 해주는 곳이 압구정현대입니다. 이게 압구정이 가장 좋아요. 자, 우리가 풍수지리를 봤을 때는 압구정이 우리가 집으로서는 가장 좋은 곳이고, 그리고 또한 어디입니까? 네, 남산. 남산은 북악산보다는 어떻습니까? 기운이 약합니다. 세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조화를 이루는 곳이 어딥니까? 여기가 네, 한남이죠, 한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입지적으로 가장 좋은 곳은 어디냐? 압구정과 한남, 배산임수죠. 그 다음에 좋은 곳은 저는 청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청담. 이 세 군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었다, 서울에 살고 있는데 큰 돈을 벌었다, 우, 우연치 않게 운을 통해서, 그러면은 이 세 군데, 특히나 압구정이라든가 그리고 한남 쪽은 꼭 사기 바랍니다. 네. 그걸 사고도 남은 돈을 다시 뭐 베팅을 하든지 코인을 하든지 뭐 알아서 하세요. 투기를 하든지. 네. 그런데 내가 이, 이곳에 땅을 사놓고 집을 사놓고 부동산을 사놓고 나서 다음에 행하는 우리가 행위들도 연속이 될 수 있다는 거다. 그래서 이것을 사놓지 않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도박을 계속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다 영으로 수렴하게 되겠습니다. 왜? 부동산을 통해서 내 운명을 한 번에 왔다고 했죠. 운들이 그것을 희석을 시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입지가 좋은 곳을 우리가 살기에 가장 좋은, 네, 명당. 일반적인 명당이 아니고 이거는 택지에 대한 명당입니다. 택지. 네, 일반적인 명당은 묘지로 쓴다고 했죠. 양의 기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있는 명당하고 다르다고 했죠. 그래서 가장 좋은 곳은 어디라고 했습니까? 용이 굽이칩니다. 용이. 그리고 압구정현대는 무엇이라고 했죠? 네, 물이 들어온다고 했죠. 물. 물이 이렇게 휘감아가면서 내려갑니다. 물이 들어오죠. 물이. 자, 물이 내려다보는 것과 물이 들어오는 입지하고 다릅니다. 물이 들어오는 입지예요.
물이 들어오는 입지는 무엇을 갖다 줍니까? 이것은 재물을 갖다 줍니다. 네, 여러분들 크게 돈 벌었다. 오십억 이상, 삼십억 이상, 삼십억 가지고는 뭐 대출 받아야 되겠지만 오십억 이상 큰 행운을 만나면은 반드시 압구정 아파트를 사라. 압구정동에 사라. 자, 꼭 말씀드리고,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배산임수라고 했습니다. 배산임수. 산만 있고 물이 없는 곳은 무엇입니까? 네, 재물이 안 들어옵니다. 산도 없고 물도 없고 평지면은 이거는 재물도 안 들어오고, 네, 그 다음에 명예도 안 들어오고 관도 안 들어옵니다. 건강도 안 들어와요. 네, 재운이 안 들어온다는 것이다. 그래서 물만 있어도 안 되고 산만 있어도 안 되고 산과 물이 같이 겹쳐진 곳을 우리가 배산임수. 그리고 오른쪽에 왼쪽에 무엇입니까? 좌청룡 우백호. 그것이 명당입니다. 산을 에워싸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산의 자락이 내려오는 곳이 어디로 갑니까? 여기가. 여기가 남천동이에요. 남천동. 그래서 남천동은 어떻게 되는 것이죠? 이거는 재물, 재운을 불어다 주는 곳이다. 그러면은 운을 만났다 그러면은 남천동이 가장 좋습니다. 부산에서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디죠? 여기는 장산이죠. 장산. 네, 왼쪽에 남천동에서 내려온 거는 황령산이고, 네, 장산에서 재물이 내려다보는 곳이 어딥니까? 여기가 우동과 중동이에요. 네, 우동과 중동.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풍수지리라는 배산임수라는 것은 바뀌지 않습니다. 네, 절대 바뀌지 않아요. 갑자기 뭐 산이 없어지겠습니까? 갑자기 물이 마르겠어요? 물이 없어지겠어요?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남천동과 우동과 중동은 이거 재물을 지켜줍니다. 재물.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다음 순위로 뽑는 것은 광안동인데, 광안동은 어떻습니까? 지금 네, 여기도 재물을 지켜주는데 이게 지금 맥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맥이 남천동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광안동은 개발을 해야지 돈을 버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뜻하지 않는 운명을 만났을 때 네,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부동산을 사면 됩니다. 부동산을 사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한꺼번에 몰려왔던 운들이 이제는 단절이 되겠죠. 그런데 부동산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기운, 양기와 음기를 흡수를 시킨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운명이 달라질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떤 곳은 장사가 잘 되고 어떤 곳은 아무리 맛없어도 아무리 맛있어도 장사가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땅이라는 기운을 여러분들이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땅의 기운을 받아야지 재물이 들어온다. 감사합니다.